혹시 집안 청소를 더 쉽고 스마트하게 해결하고 싶지 않으세요? SmartGo 무선 로봇 청소기는 다용도와 저소음 설계로 여러분의 일상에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강력한 흡입력과 정밀한 센서 기술로 바닥 구석구석까지 꼼꼼하게 청소하며 자동으로 집안 곳곳을 돌아다니기 때문에 손쉽게 청소를 완료할 수 있어요.
Artlist.io.
또한 스마트 기능 덕분에 앱으로 원격 제어가 가능하여 바쁜 일상 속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조용한 작동 소음으로 가족 모두 편안한 환경을 유지하며 다양한 표면에 최적화된 다용도 설계로 집안 전체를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스마트한 청소 솔루션으로 집안을 새롭게 가꾸어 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